어, 눈비 올 날 결혼하면 잘 산다. 제가 그 축가 불러줬던 그 야구 선수 유지현 있잖아요.
또 야구 선수 얘기하네. <laughs> 유지현.
유지현. 어, 엘지 트윈스 유지현.
그러니까 내가 넘어가자
그날 눈이
어, 알았어요.
그랬잖아요.
엄청 온 거야.
아, 비가.
눈이 눈이.
눈비
아, 눈이.
그 해 가장 많은 눈이
오면 되니까.
네.
내렸어요. 그래서 차 타고 가다가 안 되겠어 갖고 늦을 것 같아 갖고 지하철 타고 막 이렇게 해서 그런데도 늦었어요.
어, 예. 어, 그래요.
잘 살잖아. 그러니까 예, 그 야구 선수 진짜 잘 살아.
왜 이래, 오빠 정말. 정말. 예, 뭐 어쨌든요.
예.
예, 제가 빨리 정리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요, 예.
뭐 그래요. 저는 뭐 결혼에 저도 성공적으로 살고 싶었지만, 예, 제 마음대로 안 돼서.
음. <laughs> 아니, 근데 사실은 먼저 완전 실패한 것도 아니죠. 지금 애, 예쁜 애들이 있잖아요.
이제 또 하면 되잖아.
아, 왜 이래 오빠, 결혼이 장난이에요.
또 하면 되지 뭐.
예.
좋은 사람 나타나면 해야지.
아니, 근데 진짜 하실 생각은 있으시잖아요.
그렇게 결혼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이 없어졌어요, 사실.
아니, 그러면 앞으로.
지금은 이제 부정적인 생각이 너무 많아.
당연하지.
예.
제가 예전에 그랬어요.
어.
왜냐면은 현실상으로 호적이 안 바뀌어서 이 계속 하고 싶었지만 될 수 없는 게 많았잖아요.
음. 음. 네. 음, 맞아, 맞아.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게 많아서. 그래서 결혼은 할 수 없는 거다.
음.
결혼은 필요 없는 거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가 지금의 신랑을 만나서 바뀌었죠.
음.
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저기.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예.
그렇지.
지금 생각이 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요. 네.
당장엔.
예, 현재는 뭐 별, 예, 별 생각이 없고, 사실상 지금 너무 미안한 거는 결혼 안 하신 두 분이, 총각 두 분이 계신데 너무 부정적으로 제가 말을 해서 그건 좀 미안해요.
지금 현재는? 어, 예. 음. 음. 네.
근데,
아니, 근데 사실 뭐 이런 시각도 좀 있어야죠. 사실은.
음, 근데 정말 말을 해주고 싶은 건 결혼은 현실이라는
아, 그럼요. 예. 음.
그래. 어.
거. 예.
현실이라는 건 뭐 어떻게 이, 이거 이겁니까?
그러니까 상대성이라고 결혼에 대해서 어떤 너무 환상이 크면 또 실망도 크다.
음. 환상이 컸어요, 근데 그 당시?
아, 무진장 컸죠. 예, 꿈만 같을 것
그래요?
틀 것 같고.
같았지. 죽을 때까지 이 사람밖에 없고.
어, 죽을 때까지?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그러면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또 결혼하시면 그거는 진짜 덤으로 한번 누리시면 되죠.
나은 거야.
즐기시면 되죠.
그렇죠.
예.
그때는 예, 그런 거 뭐요.
그렇지.
자, 예.
그리고 아마 할 거야. 제가 보기에는 혼자 살 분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은 누가
네.
그게 아니라 오빠, 제가 요번에, 저번에 여기 방송에서 진실과 구라에서 사주팔자를 봤는데
혼자 살게 내버려 두겠어.
네.
혼자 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거 믿지 말라니까.
나 인터넷에 최진실 팔자 기, 기, 기녀.
그때 내가 얘기했잖아. 그 팔자에 이렇게 보고 그러면 그거 맞춰 산다니까.
아, 나 정말.
그때도 얘기했는데 절대 그러지 마.
음.
좋은 생각 많이 하고 좋은, 그 좋은 것만 믿으면 되지.
아니, 그러고 살고 싶은데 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가 봤을 때 워낙 또 이렇게 외로움도 잘 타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땐 뭐 조만간
그 정자왕도 빨리 그 둘째 하나 보고 동영이 동생 예쁜 딸 이왕이면 하나 놔줘야지.
나도 <laughs>
예, 알겠습니다. 뭐, 예.
나도 하리수
말로만 정자왕이야 뭐.
예.
씨처럼 좋은 사람 만나서 지금의 생각이 좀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음, 조만간 제가 봤을 때 바뀔 것 같아요.
음.
예.
원래 부케란 그 꽃이나 향기가 나는 풀들의 묶음을 뜻하는 프랑스 말이거든요. 이게 증정용 아니면 장식용으로 사용하는 부케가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이제 이런 유래가 생긴 것 같아요. 원래 영국에서는 그 신부가 굉장히 행운을 주는 존재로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신부가 던진 꽃을 받으면 행운이 있지 않을까라는 뜻에서 아마 이런 속설이 나왔는데 실제로 보면 결혼 잘합니다. <laughs> 전혀 결혼 늦게 하실 수도 있고 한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요. 뭐 당연한 얘기겠죠.
음. 문제가 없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예.
그 만약에 아까 그게 사실이라면 그 부케 무서워서 받겠어요.
그러니까요.
어.
그죠?
예, 안 받지.
맞아요.
음.
예.
네.
자, 어쨌든 오늘 뭐 첫 번째 어, 주제 갖고 우리가 오늘 굉장히 그 재밌게 얘기를 해봤네요.
네.
자, 그럼 말이죠. 두 번째 주제 한번 저희가 보도록 할게요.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 일본에 거대 지진이 온다. 일본은 반드시 바닷속으로 가라앉는다는 예언. 예언은 과연 현실이 될 것인가?
예전에 신문에서도 본 것 같은데 계속 빙하 때문에 가라앉고 있다고. 가라앉고 있다고 많이 인터넷에서도 많이 본 것 같고요.
가라앉긴 가라앉는데 일 센티미터는 아닌 것 같아요.
일본 침몰 영화를 봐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온난화 현상으로 <laughs> 인해서.
예전부터 뭐 일, 일본 하면은 다 나쁜 생각밖에 안 나기 때문에 차라리 잠겼으면 좋겠다고 <laughs> 생각하네요, 저는.
오늘의 두 번째 주제. 정말 일본은 일 년에 일 센티미터씩 가라앉고 있을까?
맞아요. 저런 얘기 많았어요. 그죠?
예, 제, 저도 들어본 것 같은데요.
네.
진실일 것 같아요. 음.
음, 사실은 이제 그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그렇게 좀 믿고 있는 분들이 많죠. 왜냐면 사실 뭐 얼마 전에도 이제 뭐 이명박 대통령이 뭐 일왕 뭐 이제 초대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사실 일본 사람들이 이게 저기 뭐 근성이 우리한테 뭐 이렇게 좀 계속 이렇게 뭐 잊을만 하면 뭐 딴짓하고 막
네. 어. 네. 음.
그렇죠.
이래가지고 마음속으로 약간 이런 것들이 그게 진짜 좀 사실이었으면 하는 그런
음, 음.
그렇죠. 믿고 싶은 거죠.
생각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뭐, 어.
네.
저게 저 뭐 정확하게 일 년에 일 센티미터씩은 아니더라도 과학적으로 보면은 어 가장 지반이 약한 환태평양 지각대에 있거든요, 일본이.
어쨌든 가라앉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 저 구조를 땅에 보면 mantle이라는 게 있고 그 위에
음.
네, 네.
이게 지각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자체가 이 굉장히 불, 굉장히 약한 거예요, 이게.
어, 예, 예. 불안불안하구나. 음.
음.
이게 막 흔들리니까 일본 자체는 화산도 많고 뭐 막 지진도 많고 이런 건데 일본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두 가지가 아버지
음, 맞아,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지진이에요.
아버지는 또 왜요?
그 원래 그 어, 가부장 아버지에 대해서는 뭐 제일 무서워.
가부장적인. 아.
그 다음에 아버지보다 더 무서운 게 지진이라는 거야.
어. 아.
언제 땅이 꺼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적인 걸로 봐도 어, 가라앉고 있다.
야.
음.
얼마 전에 그 지금도 아마 주민들 대피하고 있을 거 남태평양에 투발로라는 나라가 있어요.
아, 맞아요.
투발로 외신에서 봤잖아.
예, 서서히.
점점 점 잠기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바닷물에 점점 해갖고 지금 다 해, 이주하고 있어 다.
네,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 그쪽도 마찬가지로 그러고 잠기고 있다니까.
음.
음.
아니, 근데 그 투발로라는 나라하고 사실상 일본이 가라앉고 있다라는 그거는 우리나라 그 국민들의 어떤 정서상 일본은 안 가라앉아도 사실 그게 진실이 아니어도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감정이 세다라는 거지 나는.
네. 어, 그런 게 좀 있어요. 저는
그
네.
그래서 예.
일단은 그 일본에 있는 그 유명한 학자가 발표를 했던 게 있어요.
네.
그 일본은 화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뭐. 네.
지금은 쉬고 있지만 위성에서 그 지하로 흐르는 지하수들을 찍어봤을 때 그게 다 거미줄처럼 화산하고 지하수랑 다 연결이 돼 있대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그 박사가 한 얘기는 하나가 터지게 되면은 그걸 식히고 있던 지하수들이 그걸 터진 화산을 식히기 위해서 물이 집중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를 식히고 있던 지하수가 없어지면서 연속으로 폭발이 일어나서
아,
어.
가라앉을 것이라는 이런 학설을 냈는데
그거 아니 불안해서 어떻게 살아?
야.
어.
이천사 년도에
응.
어.
캘리포니아의 그, 네, 캘리포니아에 있는 <laughs> 네, 교수가 우리나라를 왔었어요.
어. 조사 많이 했네. 모 교수가. 어. 예.
이천사 년도에 와가지고 서울대학교하고 고등학생들을 상대로 강의를 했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그 교수가 낸 학설은 물 위에 널판지를 띄우고 아무리 물을 부어도 가라앉지가 않잖아요.
음.
음.
어. 위에서 힘을 주면은 가라앉지만 눌러지는 힘이 없으면 다시 떠올라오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절대 가라앉지 않고 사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조금 조금씩 더 커지고 있대요.
음.
어?
아, 그래요?
아.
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약간 약간씩 커지고 있대요.
아니, 근데
커지고 있다고요?
저
네.
사실은 어려
구라야, 구라.
네.
예.
어디서.
거기에 반박할 수 있는 근거가 또 있잖아요.
네.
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일본 고베 대지진.
네.
네.
아시잖아요. 아까
제가 그날 거기 있었어요.
네네.
아, 그래요?
있었어요?
고베 바로 옆에 히메지에 있었는데 일본 그때 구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 처음 가서 몇 주가 안 됐는데 지진이 났거든요.
네. 네.
아, 그때 거기 왜 간 거예요?
대지진.
이랬었죠.
아, 일하러?
네.
근데 고베에 계셨던 건 아니고요.
어.
고베 바로 옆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어.
어, 거기는 괜찮았어요?
들어서 서울이면은 뭐 일산이나 뭐 수원, 성남
음.
어,
네.
이런 처럼.
근거리네요.
네.
근거리.
음, 음, 음.
음.
진짜로 새벽 다섯 시 정도에 지진이 나기 시작했는데 지진이 오면서 그렇게 심하게 떨리는 거를 처음 느껴봤어요.
아, 무서우셨겠네요.
무섭다. 그러면서
음.
예.
벽을 제가 이렇게 붙잡고 벽이 넘어져 올까 봐
음. 어.
아.
이렇게 기대고 있었었고, 그리고 육 개월간 그곳에 있으면서 육 층 맨션인데 지하로 지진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려요.
음. 아니, 근데
어.
구르르르 하는 소리.
고베 대지진 얘기가 나와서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이 고베 대지진을 보면은 그 일본이 침몰하고 있다는 증거, 근거가 있습니다.
네.
네네.
왜냐하면은 이 지면의 경계판 때문에 그 지진이 생긴 게 아니라 활성단층의 균열 때문에 이제 지진이 생겼다고 하는데, 활성단층을 수반한 그 지진은 침몰, 영토 침몰의 가능성을 또 야기시킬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럼.
이런 근거가 있어요.
음.